찬미 예수님, 오늘은 5월 30 부활 제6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1독서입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바오로는 아테네를 떠나 코린토로 갔다. 거기에서 그는 폰토스 출신의 아킬라라는 어떤 유다인을 만났다. 아킬라는 클라디우스 황제가 모든 유다인은 로마를 떠나라는 칙령을 내렸기 때문에 자기 아내 프리스킬라와 함께 얼마 전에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이었다. 바오로가 그들을 찾아갔는데 마침 생업이 같아 그들과 함께 지내며 일을 하였다. 천막을 만드는 것이 그들의 생업이었다. 바오로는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토론하며 유다인들과 그리스인들을 설득하려고 애썼다. 실라스와 티모테오가 마케도니아에서 내려온 뒤로 바오로는 유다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라고 증언하면서 말씀 전파에만 전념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반대하며 모독하는 말을 퍼붓자 바오로는 옷에 먼지를 털고 나서 여러분의 멸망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나에게는 잘못이 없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다른 민족들에게로 갑니다. 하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 티티우스 유스투스라는 사람의 집으로 갔는데 그는 하느님을 섬기는 이였다. 그 집은 바로 회당 옆에 있었다. 회당장 크리스포스는 온 집안과 함께 주님을 믿게 되었다. 코린토 사람들 가운데에서 바오로의 설교를 들은 다른 많은 사람도 믿고 세례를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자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서로 말하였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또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그들은 또 조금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지 알 수가 없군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묻고 싶어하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다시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하고 내가 말한 것을 가지고 서로 묻고 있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은 시야의 범위에서 차이가 납니다. 오래 산 이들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조금만 참아, 조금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해줍니다. 그만큼 오래 살아보았으니 지금 기뻐도 조금 지나면 슬퍼지고 지금 슬프더라도 조금 지나면 기뻐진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야가 좁은 사람은 작은 일에도 하늘이 무너진 듯 금방 지나갈 것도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절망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더 이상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조금 더 있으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조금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슨 뜻일까? 라고 수군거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내일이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이고 사흘 뒤면 다시 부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잠시 뒤면 세상은 기뻐하고 제자들은 슬퍼할 것이며 또 잠시 뒤면 제자들은 기뻐하고 세상은 두려움에 떨게 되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세상이 끝나는 줄 알고 다 도망쳐 버립니다. 그러나 요한 사도만은 그 순간이 전부가 아님을 알고 골고타 언덕 위에서 끝까지 버틸 수 있었습니다. 시야의 범위가 넓은 사람은 어떠한 역경도 이겨냅니다. 우리가 성숙한다는 것은 바로 조금만 있으면 이란 의미를 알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 의미를 알면 어려운 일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고 기쁜 일이 있어도 들뜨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느님을 아는 사람은 영원의 관점으로 보게 되어 이 세상 작은 변화에도 동요하지 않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그런 묵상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만 봐도 지금 당장에 어떠한 근심 걱정이 생기면 하늘이 무너질 듯 그렇게 고민에 쌓이죠. 그리고 잠시의 기쁨이 와도 이 행복이 영원할 것 같은 그런 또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고 다시 부활하신 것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가? 제자들이 조금 너무 시야가 좁나? <clears throat> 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막상 우리도 그 시대에 살고 있었다면 크게 제자들과 별반 다른 행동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이 세상도 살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 어떠한 근심 걱정이 와도 큰 행복이 와도 이게 끝이 아니고 다시 기쁨이 올 수 있고 다시 슬픔에 빠질 수 있다는 이런 넓은 시야로 살아간다면, 그리고 이 세상이 끝이 아닌 그 너머 하느님의 영원한 삶이 있다는 그걸 생각하셔서 너무 현실에 연연하지 않고 깊은 슬픔과 근심 걱정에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힘내시고요. 혹시나 지금 큰 슬픔에 근심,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앞으로 더 좋은 일이 또 생길 거라는 걸 생각하시면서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어제 교리 첫 시간으로 성호 긋는 법을 말씀드렸죠? 그 의미에 대해서 오늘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성호를 긋는 의미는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음을 다시 상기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동작을 함으로써 우리가 신자임을 드러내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도 밖에서 식당에서나 어떤 기도하는 모습을 성호를 그으면서 하시는 분들 보거나 묵주 반지만 끼고 있는 분만 뵈도 굉장히 반갑고 먼저 성당 다니세요 이렇게 말을 건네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우리 신앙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어떤 이런 성호 하나만으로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하루도 넓은 시야로 하느님의 넓은 관점으로 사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